여러분, 오늘 아침 일어나실 때 무릎에서 뚝 소리가 나진 않으셨습니까? 아니면 계단을 내려올 때 무릎이 시큰거리진 않으셨나요? 아니면 평소 이런 생각을 하고 계시진 않으신지요? 나이 들면 무릎은 다 이렇게 되는 거지 뭐. 아닙니다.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저는 35년간 정형외과와 노년내과를 오가며 수많은 어르신들의 무릎을 봐왔습니다. 그분들 중 가장 안타까운 경우가 있습니다. 원장님, 무릎이 아파서 걷지를 못하겠어요. 이제 휠체어 타야 하나요? 이렇게 말씀하시는 70, 80대 어르신들 말입니다. 하지만 놀라운 사실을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분들 중 상당수는 수술이 필요 없었습니다. 단지 무릎을 제대로 쓰지 않아서 약해진 것뿐이었죠. 제 환자 중 76세 김철수 어르신이 계셨습니다. 2년 전까지만 해도 무릎 통증 때문에 침대에서 일어나기조차 힘들어 하셨던 분입니다. 병원 세 곳을 다니며 인공관절 수술을 권유받으셨죠. 그런데 지금은 어떻게 되셨을까요? 매일 아침 동네 뒷산을 오르십니다. 손주들과 공원에서 뛰어놀기도 하십니다. 통증은 90% 사라졌고 수술은 하지 않으셨습니다. 기적이 일어난 걸까요? 아닙니다. 단지 의자 하나로 무릎을 되살리셨을 뿐입니다. 오늘 그 비밀을 여러분께 공개하겠습니다. 끝까지 편안하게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무릎이 아픈 이유가 뭘까요? 많은 분들이 이렇게 대답하십니다. 연골이 닳아서요. 나이 들어서요. 너무 많이 걸어서요. 하지만 제가 35년간 진료하며 발견한 진실은 다릅니다. 무릎이 망가지는 가장 큰 이유는 너무 많이 써서가 아니라 제대로 안 써서입니다. 조금 의외죠. 하지만 이게 사실입니다. 우리 무릎 관절은 움직여야 건강합니다.
움직이면 관절액이 순환하고 연골에 영양이 공급됩니다. 마치 기름칠을 해주는 것과 같죠. 그런데 무릎이 아프다는 이유로 가만히 앉아만 계시면 어떻게 될까요? 근육이 약해집니다. 특히 허벅지 앞쪽 근육인 대퇴사두근이 빠르게 줄어듭니다. 이 근육이 약해지면 무릎을 지탱하는 힘이 사라집니다. 그러면 체중이 고스란히 무릎 관절에 실립니다. 결과는 뻔합니다. 연골이 더 빨리 닳고 통증은 더 심해지고 더 움직이기 싫어지는 악순환이 시작되는 겁니다. 제 환자 중 68세 박순자 어르신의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이분은 5년 전부터 무릎이 아프기 시작하셨습니다. 처음에는 조금 불편한 정도였죠. 그래서 쉬면 나아지겠지 하고 생각하셨습니다. 앉아서 TV를 보는 시간이 늘었고 산책도 줄이셨습니다. 계단은 피하고 엘리베이터만 타셨죠. 2년이 지나자 어떻게 됐을까요? 무릎 통증은 더 심해졌습니다. 양쪽 무릎 모두 다 부어올랐고 MRI를 찍어보니 연골이 거의 닳아 있었습니다. 원장님, 제가 쉬었는데 왜 더 나빠진 거예요? 이분이 하신 질문입니다. 제가 답해드렸습니다. 어르신, 무릎은 쉰다고 해서 좋아지지 않습니다. 제대로 움직여야 좋아집니다. 그때부터 이분께 의자 운동을 시작하게 했습니다. 처음엔 반신반의하셨죠. 무릎이 이렇게 아픈데 운동을 어떻게 해요? 하지만 2주가 지나자 변화가 시작됐습니다. 무릎 주변이 단단해지는 느낌이 들었고 아침에 일어날 때 덜 뻣뻣했습니다. 3개월 후 통증이 절반으로 줄었습니다. 6개월 후엔 계단을 오르내릴 수 있게 되셨죠. 지금은 일주일에 3번 등산을 하십니다. 이게 바로 무릎의 진실입니다. 무릎은 적절히 움직여야 살아납니다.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건 어떻게 움직이느냐입니다. 잘못 움직이면 오히려 무릎이 더 망가집니다. 하지만 제대로 움직이면 70, 80대에도 무릎은 충분히 회복됩니다. 지금부터 그 방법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여러분, 무릎 운동이라고 하면 어떤 게 떠오르십니까? 스쿼트, 런지, 계단 오르기? 아닙니다. 이런 운동들은 무릎이 이미 아픈 분들에겐 오히려 독입니다. 제가 35년간 환자들을 보며 개발한 운동법은 딱 하나입니다. 의자에 앉아서 하는 운동입니다. 왜 의자일까요? 의자에 앉으면 체중 부담이 80% 줄어듭니다. 무릎에 하중이 거의 안 가는 상태에서 근육만 단련할 수 있죠. 게다가 집에 있는 의자 하나면 됩니다. 헬스장 갈 필요도 없고 특별한 장비도 필요 없습니다. 자, 그럼 구체적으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운동, 발목 펌핑. 의자에 편안하게 앉으십시오. 발은 바닥에 평평하게 붙입니다. 이제 발 뒤꿈치는 바닥에 붙인 채로 발끝만 천천히 올립니다. 1, 2, 3, 3초 유지합니다. 그 다음 발끝은 바닥에 붙인 채로 발 뒤꿈치를 천천히 올립니다. 역시 3초 유지합니다. 이걸 10회 반복합니다. 이게 무슨 소용이 있나요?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운동이 핵심입니다. 발목을 움직이면 종아리 근육이 펌프질을 합니다. 그러면 무릎 주변으로 혈액 순환이 좋아지고 관절액이 순환하기 시작합니다. 무릎 관절은 혈액 공급이 약한 부위입니다. 그래서 움직임으로 영양을 공급받아야 하죠. 이 간단한 발목 운동만으로도 무릎 붓기가 빠지고 뻣뻣함이 줄어듭니다. 두 번째 운동, 무릎 펴기. 의자에 앉아서 한쪽 다리를 천천히 앞으로 뻗습니다. 무릎이 완전히 펴질 때까지 올립니다. 이때 중요한 포인트가 있습니다. 발끝을 몸쪽으로 당기세요. 마치 누군가 발끝을 잡아당기는 것처럼 말입니다. 이 자세를 5초 유지합니다. 그 다음 천천히 내립니다. 왼쪽 10회, 오른쪽 10회 반복합니다. 이 운동이 허벅지 앞쪽 근육, 즉 대퇴사두근을 강화시킵니다. 이 근육이 강해지면 무릎을 보호하는 자연 보호대가 생기는 겁니다. 많은 분들이 이 운동을 시작한 지 일주일 만에 변화를 느낍니다. 계단 내려갈 때 덜 무섭네요. 아침에 일어날 때 덜 뻣뻣해요. 이런 말씀을 하시죠. 세 번째 운동, 무릎 반쪽 조이기. 의자에 앉아서 무릎 사이에 쿠션이나 수건을 끼웁니다. 두툼한 게 좋습니다. 이제 양쪽 무릎으로 그 쿠션을 꽉 조입니다. 5초간 힘을 주고 천천히 풉니다. 10회 반복합니다. 이 운동이 무릎 반쪽 근육을 강화시킵니다. 특히 O자형 다리로 무릎 반쪽이 아프신 분들께 탁월합니다. 네 번째 운동, 발 들었다 놓기. 의자 끝에 걸터 앉습니다. 손은 의자 옆을 잡고 균형을 잡으세요. 양쪽 발을 동시에 바닥에서 5cm 정도 들어 올립니다. 3초 유지하고 내립니다. 이것도 10회 반복합니다. 이 운동은 허벅지와 무릎 주변 근육을 전체적으로 깨웁니다. 자, 여기까지가 기본 4가지 운동입니다. 전부 다 해도 5분이면 충분합니다. 특별한 도구도 필요 없고 땀도 안 납니다. 하지만 그 효과는 놀랍습니다. 제 환자 중 73세 이영희 어르신이 계셨습니다. 양쪽 무릎 모두 퇴행성 관절염 진단을 받으셨고 걸을 때마다 통증이 심했습니다. 진통제를 달고 사셨죠. 제가 이 의자 운동을 권해드렸습니다. 아침, 점심, 저녁 3번. 각 5분씩만 하라고요. 처음 일주일은 힘들어하셨습니다. 운동하면 더 아픈 것 같아요. 하지만 2주차부터 변화가 시작됐습니다. 무릎이 덜 붓고 계단을 내려갈 때 덜 무서워졌습니다. 한 달 후 진통제 복용 횟수가 절반으로 줄었습니다. 3개월 후 통증 정도가 8점에서 3점으로 떨어졌습니다. 지금은 매일 산책을 30분씩 하십니다. 원장님, 의자 운동 덕분에 제 인생이 바뀌었어요. 이분이 하신 말씀입니다. 여러분도 할 수 있습니다. 자, 이제 무릎을 살리는 운동을 알려드렸으니 무릎을 망가뜨리는 행동도 알아야겠죠. 여러분, 혹시 이런 것들 하고 계시진 않으신가요? 첫 번째 실수는 쪼그려 앉기. 밭일하실 때, 청소하실 때 쪼그려 앉는 분들이 많으시죠. 하지만 이 자세는 무릎의 체중의 7배 압력을 가합니다. 60kg이신 분이라면 무릎에 420kg이 실리는 겁니다. 이걸 하루에 몇 번씩 몇 년을 하면 어떻게 될까요? 연골이 빠르게 닳습니다. 특히 무릎 안쪽이 먼저 망가지죠. 대신 작은 의자를 가지고 다니세요. 앉아서 일하시는 게 무릎 건강에 훨씬 좋습니다. 두 번째 실수는 무릎 꿇기. 절을 하거나 바닥을 닦을 때 무릎을 꿇는 분들이 계십니다. 이것도 최악입니다. 무릎에 직접적인 충격을 주고 무릎뼈와 연골이 눌립니다. 제 환자 중 한 분은 매일 108배를 하시다가 무릎 연골이 완전히 닳아버린 경우도 있었습니다. 신앙생활도 중요하지만 절은 서서 하는 방식으로 바꾸시는 게 좋습니다. 세 번째 실수. 계단 무리하게 오르기. 계단 오르기가 무릎에 좋다던데요? 많은 분들이 이렇게 알고 계십니다. 하지만 이건 절반만 맞는 이야기입니다. 계단 오르기는 괜찮습니다. 근육 운동이 되니까요. 하지만 계단 내려가기는 최악입니다. 내려갈 때는 무릎의 체중의 3배 이상 충격이 갑니다. 이게 반복되면 연골이 빠르게 손상됩니다. 따라서 계단은 올라갈 땐 걸어도 좋지만 내려올 땐 엘리베이터를 타는 게 현명합니다. 네 번째 실수는 딱딱한 바닥에서 걷기. 아스팔트나 콘크리트 바닥에서 매일 장시간 걷는 것도 무릎에 무리를 줍니다. 딱딱한 바닥은 충격 흡수가 안 되기 때문에 무릎이 그 충격을 고스란히 받습니다. 가능하면 흙길, 우레탄 트랙, 잔디밭 같은 부드러운 바닥에서 걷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신발도 중요합니다. 쿠션이 좋은 운동화를 신으세요. 슬리퍼나 딱딱한 구두는 무릎에 독입니다. 다섯 번째 실수. 과체중 방치하기. 체중 1kg이 무릎엔 3kg 부담으로 작용합니다.
만약 5kg만 감량해도 무릎 부담은 15kg이 줄어드는 겁니다. 무릎이 아프신 분들은 반드시 체중 관리를 하셔야 합니다. 자, 이제 구체적인 실천 방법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제가 환자분들께 권해드리는 7일 무릎 회복 프로그램입니다. 이걸 한 달만 지켜보십시오. 무릎이 달라지는 걸 직접 느끼실 겁니다. 1일차 무릎과 친해지는 날. 오늘은 의자에 앉아서 발목 펌핑만 하세요. 10회씩 3세트. 아침, 점심, 저녁으로 나눠서 합니다. 이것만 해도 되나 싶으실 겁니다. 네, 충분합니다. 첫날은 무릎에게 이제 우리 다시 움직일 거야 라고 신호를 보내는 날입니다. 2일차 근육을 깨우는 날. 1일차 운동에 더해서 무릎 펴기를 추가합니다. 왼쪽 10회, 오른쪽 10회씩 합니다. 처음엔 다리가 떨릴 수 있습니다. 괜찮습니다. 그만큼 근육이 약해져 있었다는 증거입니다. 3일차 힘을 더하는 날. 오늘은 무릎 안쪽 조이기를 추가합니다. 쿠션을 무릎 사이에 끼우고 10회 조였다 풀기를 반복합니다. 이날부터 무릎 주변이 조금 단단해지는 느낌을 받으실 겁니다. 4일차 일상에 적용하는 날. 오늘은 운동뿐만 아니라 생활 습관도 바꿔봅니다. 쪼그려 앉는 대신 의자를 사용하고 계단은 내려갈 때 난간을 꼭 잡습니다. 무릎에게 휴식과 운동 두 가지를 모두 주는 날입니다. 5일차 완성하는 날. 오늘부터는 네 가지 운동을 모두 합니다. 1. 발목 펌핑 10회.
2. 무릎 펴기 좌우 각 10회. 3. 무릎 반쪽 조이기 10회. 4. 발 들었다 놓기 10회. 전체 시간은 5분입니다. 하루 3번. 아침, 점심, 저녁에 합니다. 6일차. 몸의 변화를 느끼는 날. 이날쯤이면 확실히 느끼실 겁니다. 아침에 침대에서 일어날 때 무릎이 덜 뻣뻣합니다. 화장실 갈 때 일어서기가 조금 수월합니다. 이런 작은 변화들이 모여 큰 회복을 만듭니다. 7일차 자신감을 얻는 날. 일주일을 채운 자신에게 박수를 보내세요. 오늘은 운동 후에 5분간 가볍게 걸어보세요. 집 안에서든 마당에서든 천천히 걸어봅니다. 무릎이 예전과 다르다는 걸 느끼실 겁니다. 제 환자 중 78세 정만수 어르신이 이 프로그램을 3주간 지키셨습니다. 처음엔 내가 이 나이에 무슨 운동을 하나 하고 반신반의 하셨죠. 하지만 일주일 만에 통증이 줄었고 3주 만에 지팡이 없이 걸을 수 있게 되셨습니다. 원장님, 제가 다시 걸을 수 있을 줄은 꿈에도 몰랐어요. 그분이 눈물을 글썽이며 하신 말씀입니다. 여러분도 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무릎 회복을 더 빠르게 하는 생활 속 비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첫째, 따뜻하게 유지하세요. 무릎은 혈액 순환이 약한 부위입니다. 차가우면 더 굳고 아픕니다. 겨울엔 무릎 보온대를 착용하시고 여름에도 에어컨 바람은 피하세요. 잠들기 전 따뜻한 물수건으로 무릎을 10분간 찜질하면 더 좋습니다. 둘째, 물을 충분히 마시세요. 관절액의 주성분은 물입니다. 물을 적게 마시면 관절액도 줄어듭니다. 하루 1.5리터, 그러니까 8잔 정도는 드셔야 합니다.
특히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미지근한 물 한 잔은 필수입니다. 셋째, 오메가3를 드세요. 등푸른 생선에 들어있는 오메가3는 관절 염증을 줄여줍니다. 일주일에 3번 고등어나 삼치를 드시면 무릎 통증이 확실히 줄어듭니다. 넷째, 체중을 조절하세요. 체중 1kg이 무릎엔 3kg 부담입니다. 밥 양을 조금만 줄이고 간식을 줄이는 것만으로도 무릎이 편해집니다. 다섯째, 절대 포기하지 마세요. 무릎 운동은 하루 이틀 하고 효과를 보는 게 아닙니다. 최소 2주, 보통은 4주쯤 지나야 확실한 변화를 느낍니다. 하지만 꾸준히 하면 반드시 좋아집니다. 여러분, 오늘 이야기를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무릎은 절대 포기할 부위가 아닙니다. 70대, 80대에도 충분히 회복됩니다. 핵심은 의자 운동입니다. 하루 5분, 4가지 동작이면 충분합니다. 무릎 되살리는 하루 5분 의자 운동입니다. 첫째, 발목 펌핑, 혈액순환을 깨운다. 둘째, 무릎 펴기, 허벅지 근육을 강화한다. 셋째, 무릎 안쪽 조이기, 무릎을 안정시킨다. 넷째, 발 들었다 놓기, 전체 근육을 깨운다. 이 네 가지를 하루 3번, 아침, 점심, 저녁으로 나눠서 하세요. 그리고 쪼그려 앉지 말고, 무릎 꿇지 말고, 계단을 내려올 땐 조심히 내려오세요. 따뜻하게 유지하고, 물 충분히 마시고, 체중 조절하세요. 이것만 지키시면 무릎은 반드시 좋아집니다. 저는 35년간 수많은 분들의 무릎을 봤습니다. 수술 직전까지 갔던 분들도 의자 운동으로 회복하는 걸 수없이 봤습니다. 여러분도 할 수 있습니다. 오늘부터 시작하세요. 지금 이 순간 의자에 앉아서 발목 펌핑 10회부터 시작하세요. 그 10회가 여러분의 무릎을 살립니다. 다음 시간에는 치매 예방하는 아침 두뇌 습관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눌러주시면 매주 더 건강한 정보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나이보다 빛나는 루틴, 시니어 해빗이었습니다. 오늘도 건강하십시오. 감사합니다.